성경과 과학, 둘 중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천동설과 지동설 중 어느 것이 맞을까요? 사람들은 대부분 학교에서 과학 시간에 배운 대로 지동설, 즉 태양은 우주의 중심에 정지해 있고 지구는 그 주위를 회전한다는 설입니다. 지동설과 반대되는 개념은 바로 천동설입니다. 천동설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고 모든 천체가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는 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그럼 성경은 이 둘 중 어느 것을 지지할까요? 성경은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다르게 천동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사실이고 진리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이라면 무엇을 믿어야 할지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하늘과 땅처럼 다르기 때문에 그 생각을 버리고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배운 지식이 아무리 맞고 옳고 과학적 근거가 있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과 비교하여 다를 때 어느 것을 믿고 선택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이라면 반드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 성경은 무엇을 지지하고 무엇이라고 말씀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은 지구가 돌지 않고 태양이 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천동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전도서 일 장 오 절에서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은 분명히 해가 뜨고 지고 해가 움직인다고 말씀합니다. 또 성경은 시편 백사 편 오 절에서 땅의 기초를 놓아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씀하며 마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사람이 맹세할 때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에서 땅은 곧 지구, earth를 말합니다. 지구는 기초이기에 흔들리지 않으며 하나님의 발등상이기에 움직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발을 놓는 발판이 되는 지구가 움직이면 발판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지구가 움직이지 않고 태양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도 읽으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으로 태양과 달이 멈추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움직이고 있는 태양과 달을 멈추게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사실입니다. 진리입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의 말씀이 이사야 삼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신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히스기야는 주께 눈물로 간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죽지 않고 십오 년을 더 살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면서 표적을 주셨습니다. 그 표적은 팔 절에 앞으로 가던 태양이 뒤로 십 도 물러간다는 표적이었습니다. 보라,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 도를 물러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도 분명히 앞으로 돌아가던 해가 뒤로 십 도 물러갔다고 말씀합니다. 해가 돌고 움직이지 않으면 어떻게 뒤로 물러갈 수 있습니까? 종합하면 세상의 학문이고 과학에 근거한 지동설은 성경 말씀과 비교하여 판단하면 지동설은 사실이 아니며 틀린 것이며 거짓된 것입니다. 지동설은 성경과 다른 반대되는 하나의 설이며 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모든 기준은 바로 성경입니다. 믿음의 근거와 기준은 과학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성경은 과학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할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이십 절에 오 디모데야, 속되고 헛된 말장난과 또 과학이라고 거짓되이 불리는 것의 반론들을 피하며 네게 맡긴 것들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킹제임스 성경은 과학이라고 거짓되이 불리는 것, Science falsely so called 으로 번역했고 개역개정 성경은 거짓된 지식, falsely called knowledge 으로 번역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과학이라면 무조건 믿고 또 믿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킹제임스 성경에 따르면 과학은 거짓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과학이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결론은 성경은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주장한 지동설을 지지한 것이 아니라 아리스토텔레스, 프톨레마이오스가 주장한 천동설을 지지합니다. 성경은 수천 년이 지나왔어도 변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절대 불변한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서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믿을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달려 있으며 여러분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인용한 성경은 개역 개정 성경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이십 절은 개역 개정과 킹제임스 성경을 함께 인용하였습니다.